진짜 맛있어요. 진짜 완전 맛있어. 전 이제 상하이 가려고 합니다. 얼굴 완전 부었는데 일단 공항에서 만나요. 이게 정령 평일이야. 어떡해. 너무 설렌다, 그치?
Dear passenger.
왜 봐.
이거요? 이거는 면세에서 안 사면 호구거든요.
얼마예요?
면세가는 45만 원인데 하나카드 혜택이랑 네이버페이랑 붙여가지고 한 37, 8만 원에 사지 않았을까라는 추측.
어... 어디 거야?
디디에드보 풀렸었거든.
반지는?
반지는 내 거.
원래 네 거?
응, 내 거.
오케이 오케이.
큰 거지.
나 왼쪽 얼굴이 괜찮았어. 그래서 이게 뭐라고?
어?
이게 뭐라고?
마그레브.
마그레브 어떤 건데?
한 20년 전에 만들은 자기 부상열차라는데.
근데 120은 타본 거 같은데 300은.
야, 근데 솔직히 20년 전에 이거 만들었을 수 있으면 우리나라는 나중에 9번밖에 안 되잖아.
그니까
그 뭐야, 코레일.
이게 넓어가지고 하는 거 아니야? 중국 들어서.
그게 되나?
우리나라 좁아가지고 300.
그래서 되나? KTX로 제일 빠르지.
KTX 몇까지?
300 좀 넘을 거야.
경험해보면 알겠지 뭐 얼마나 빠른지.
그래. 야, 근데 GTX 빠르더라.
아, GTX 빠르더라.
<laughs> GTX 빠르더라.
오. GTX 빨라.
GTX보다 이게 더 빠른 건가 그러면?
그러지 않을까?
이게 더 빠른 거지.
오, 괜찮겠네.
자기 부상열차 또 한 번 없어.
나도.
어, 처음.
근데 우리 잘 내려야 된다.
왜?
룽 양루역.
야, 그게 종점이야.
아, 그게 종점스야?
끝까지
어, 거기서 여기가 아니야.
아, 그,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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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8분 세고 내리면 돼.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잠깐 눈 감았다 뜨면 내려.
아, 맨날 이렇게 인도 떼다가 맨날 내 다리 안
야, 얘 KTX는
전철은 전철.
아, 저.
300 넘었어. 아, 하고 찍어.
뭐야? 오, 너무 예쁜데? 우와. 야. 오. 인세션이 여기구만. 다시 찍어봐. <laughs> 찍어봐야지. 이거 안 될까?
아, 미세.
<laughs> 뭐 하시는 걸까?
야, 화장실이 좀 에바야.
오, 왜?
오픈이야.
My God. 오픈? 오, 너무 좋죠. 과연 view는? 오호. View는 이런 view를 주셨네요.
뭐가 있는데?
아니, 아까 요거 하라 그랬어.
그러니까 이거 하라 했는데.
구멍을 뚫어야 돼. 국물이 나온단 말이지. 이 국물을 먼저 먹어주라 했어.
쟤는 저기다 뭐 한 거야?
응?
뭐 한 거야, 이거? 들고 마실라고?
우와,
너무 부러워.
국물이 계속 나와.
응.
오, 대박.
음. 맛있는데?
궁금해. 오, 같이 한번 흔들어줘. <laughs> 나오지도 않아.
괜찮.
한 입 먹는 건가?
난
음. 음.
맛있다.
응. 응.
아니, 돈가스랑 새우야, 뭐야?
응. 되게 제일 맛있는데?
야, 이거 잘 시켰다.
뭐. 짜란. 얘도 국물 나와? 국물 없지, 얘는.
응, 응. 응.
어.
아, 게맛돌이. 아, 정정에서 먹었던 거 두 개. 이거랑 이거 정정 가면 꼭 시키거든.
너무 맛있는데?
응.
다 나왔어. 빨리 나온다.
입천장 질 것 같아.
응.
꼭 뜨거워.
오, 맛있어.
이 오이로 입가심 해줘야 돼.
응.
음식이 잘 맞으시나 봐요.
괜찮네요.
네.
저 이거 한번 도전해 볼게요.
스프링롤이라나?
그치. 약간 그런, 너 아까 그때 거기서 먹어봤던 거라고 하지 않았어? 하이디라오였어? 됐어. 얼굴만 해.
야, 조심해라. 뜨거워 보인다. 맛있어?
네?
야채롤 같은데 맛있어. 원픽이야, 오이?
진짜 맛있어.
야, 오이 진짜 깔끔해.
맛이 신기해.
네?
어? 소주를 얇게 해서 먹어.
나 푸주 좋아.
뭐야, 약간 그런 식감인데?
응.
버섯 있어, 여기 안에?
응.
버섯!
팽이버섯.
응.
헐, 내가 버섯을 이렇게 맛있게 먹는 거 처음이야. 나 버섯 안 먹거든.
어? 맞아, 버섯 안 먹어, 원래.
와, 중국 심각한데? 뭐 이거 한번 먹어볼까, 이제? 이거 뭐야? 엄청 커. 우와, 진짜 크다.
야, 밑에 종이 있다.
어?
밑에 종이 있다고.
응! <laughs> 종이 있었어. 종이 빼.
그래, 같이 먹었어.
종이 먹지 마.
약간 꽃빵 같은 느낌이네, 꽃빵.
응. 이거 진짜 맛있다.
달달한 꽃빵이야. 우리 한국 거는 좀 맵잖아. 이건 좀 달달해.
개만족스러워.
진짜.
응. 이걸 누가 찾았니? 너 칭찬해.
우리 모두가.
난 안 찾았지. <laughs>
근데 가게 내부가 진짜 커가지고 대기 시간도 얼마 안 됐다.
대기 시간이 있는 이유는 우리처럼
음,
빨리빨리 먹고 나가는 거야.
외국인이, 아니, 우리처럼 외국인이 주문을 존나 오래 하는 거야.
음, 음.
할 줄 몰라가지고.
맞아.
근데 우리 아무도 중국 와본 적 없는데 이 정도면 성공적인 거 아니야?
응.
나 여기 오려고 3달 동안 마라도 안 먹었어. 국수. 어? 약간 이거 면이 계란면 같아.
그래?
계란 냄새 나.
그래? 완탕면 이런 건가?
음,
맛있어, 맛있어. 야, 이거 소스 되게 특이하다.
음. 단면 한 번만 보여주면 안 되냐? 재밌었어.
근데 새우를 다 먹어가지고
단면이 뭐야?
카메라가 어디야?
몰라.
여기야. 음. 대박. 와! 대박. 와! 매콤해졌겠네요.
음.
<laughs>
맛있겠다.
와.
괜찮으세요? 헤이티 입장.
야, 냄새 좋네.
오, 대박, 대박. 뭐야? 포도. 있네. 여기 이걸로 해서 주문한 다음에 받아가는 걸걸?
한번 주문해볼까?
신기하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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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헤이티 먹었지용. 예.
저도 요청했어요.
현진아, 잘 가.
왜?
저희 집 앞에서 놀다가 헤어지는 급.
그니까.
<laughs>
너 상해 사람이잖아.
아, 맞아. 저건가?
왔어?
저기 택시 하나 오다.
뒤에 택시 하나 온다.
잘 가.
아, 조심히 가.
차 조심해. 앞에 차 있다. 우크탕맨션입니다, 여러분. 우캉맨션. 사람들 너무 많아요. 헌지우이치엔 왔습니다. 찾기가 어렵더라고요. 제가 헌지우이치엔 왔는데요. 가지 무조건 드셔야 돼요. 가지. 제가 가지 보여드릴게요.
짜잔.
진짜
중국어로.
진짜 맛있어요. 진짜 완전 맛있어. 다음에는 베이컨 말이. 아, 뜨거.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베이컨 말이. 완전 맛있겠쭈? 제 얼굴보다 큽니다. 짠! 근데 아까 옥수수 바꿔준다고 했던 거 여기만의 작전일 수도 있겠다. 일부러 태워먹고 우리 바꿔줄게 약간 이러면서.
외국인들한테? 아닌데.
와, 저 가지 미쳤다. 가지 진짜 맛있다. 이 면이 진짜 신의 한 수야. 약간 볶음면 같아. 완전 뜨거워. 야, 개 뜨겁다. 닭날개 뺐어? 먹어. 오, 개 뜨거워. <laughs> 이번 닭날개입니다, 여러분. 미쳤다. 맥주 한 잔 이거. 아껴 먹어야 돼.
미쳤다, 미쳤다. 동호야, 죽어도 여한이 없어. 죽으라고? 시내야, 시내. 일본어는 일본말로 해야 시내, 시내. 이러면 근데 그 나라에서 그게 제일 심한 욕이래. 이거 붙이는 이유 알 것 같아. 여기 진짜 뜨거운데 이게 있으니까 그나마 덜 뜨거워. 아, 근데 물이 진짜 미지근함.
근데 원래 중국은 찬물을 안 먹는데.
미지근해. 찬물 안 먹는다고?
거기는 미지근한 물 먹는데. 배탈 날까봐.
아, 근데 솔직히 이런 거 먹는데 찬물 먹는다? 배탈 장난 아닐 듯, 진짜. 그러니까 이래가 미지근 먹네.
또 찬물 말 따로 달라 해야 돼.
아, 어? 달라고 해봐야 되나? 어.
먹을래 말래?
어?
먹을래 말래?
먹을래.
먹을래 말래?
먹을래.
애매하긴 해, 다 먹었는데.
애매하긴 해, 애매하긴 해. 다 먹었는데 애매하긴 해. 그래도 먹어야지. 냉수 먹어야지.
확실히 <clears throat> 한국의 야경과는 다른 것 같아.
응. 그치. 뭔가 엄청 화려해.
건물 자체들도 엄청.
예뻐. 오늘의 OOTD. 오늘은 나시랑 엄청나게 긴 바지를 입었습니다. 이거는 팔찌인데 너무 커서 힙하게 보이려고 했지만 실패했습니다. 아, 나다경. 존나 웃겨.
뭐야? 왜 들려? 오! 뭐야? 왜 들려?
하이디라오 입성.
봉지 모양도 저건 더 귀엽다.
하나씩 하나씩 오. 오. 아, 어.
더 귀여워. 이거.
하이디라오 입성. 맛있겠노.
야, 이거 고급이다.
오. 괜찮네.
헐, 나 근데 마라 소스가 더 기대돼. 그러니까요.
칼 만들었어?
어.
오.
야, 이거
또 어떤 걸 드실 건지.
또 뭘 넣어야 돼? 야채가 별로 없네?
그리고 내가 일부러 배추 시킨 거긴 했거든. 아무도 아직 안 시킬래.
야채 없을 수가 없다. 그냥 다 나눠서 넣어버릴까요? 근데 원래 이렇게 한 번에 넣고 먹는 게 맞아? 야채, 뭐 고기 빼고는, 고기나 이런 거 완자 빼고는 다 그냥 한 번에 넣어. 난 안 먹어봐서 몰라.
맞는 방법이 아닐 수도 있잖아, 그치?
이런 것도? 네, 다 넣어요.
으야!
너.
땅콩 소스에 먹으면 괜찮아.
짱. 고기 짱.
얼굴은 안 나.
오, 예쁘게 나온다.
괜찮지 않아?
잘